안녕하세요. 광명 넘버원입니다. 오늘은 3세대 더뉴 카니발 차주분님들이 지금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. 지금 3세대 카니발 더뉴 카니발이 저희 매장에 입고했고요. 이거 뭐 카니발인데 뭐가 바뀌었지라고 말씀하시잖아요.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앞에도 기억해 주세요. 3세대 카니발 같은 경우는 머플러 팁, 그리고 바디킷, 뭐 사이드 댐이라든가 사이드 스텝, 외형적으로 이런 걸 많이 꾸미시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더뉴 카니발이라고, 자, 더뉴 카니발에 트윈 머플러 팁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. 이전에는 더뉴 카니발은 1구만 가능했어요. 그쵸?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하나 있는 걸 이제 1구라 그러는데, 근데 2구도 가능하다는 거, 2구 가능하시고요. 바디킷 같은 경우는 지금 GSC 바디킷이 들어갔어요. 근데 더뉴 같은 경우는 AG도 있고 뭐 그 외의 제품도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으로는 1구, 2구 다 가능하다는 거, 한 번 더 더뉴 카니발이 한 번 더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